오늘 여섯 번째 주제는 제가 일하면서 굉장히 많이 <laughs> 듣는 질문들 중에 하나인데, 약사님은 도대체 어떤 걸 챙겨 드시나요? 요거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갖고 제가 어, 가끔 이렇게 재밌어갖고 <laughs> 웃었던 기억이 나는데, 요거를 가지고 한번 주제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예, 요걸로 한번 해볼게요, 오늘은. 자, 이제 내용 또 시작하면서 제가 늘 하는 게 이제 일하면서 인상 깊었던 질문들 이제 정리를 한번 하죠. 그래서 첫 번째가 어떤 여자분이셨는데 한 사십 대 정도셨는데 이제 막 만성 피로가 있으시다고, 있으시다고 해서 제가 어, 어떤 두 가지 제품을 권해드렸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제 간 항산화제 밀크시슬 제품이었는데요. 그러면서 이제 물어보시더라고요. 어, 저는 술, 담배 안 하는데 간장약이 필요하시냐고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필요하다고 하고 그다음에 이제 그거를 가져가시게 만-, 했었던 건데요. 그 이제 제 동영상들, 동영상들 중에서 첫 번째였었죠. 거기에 주제가 만성 피로 회복에 필요한 간장약 편이었죠. 거기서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 간장약은 술, 담배를 하는 남성들만 드시는 걸로 많이 오해를 하는데, 그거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사실이 아닙니다. 어, 왜냐하면 이제 대부분의 피로 회복, 그 다음에 소화, 어떤 분배, 변형, 해독 이런 걸 다 간에서 이제 하고 있고, 또 이제 피부의 톤, 기미, 주근깨 이런 것도 깊이 관여를 하고 있는 게 간이거든요. 근데 간이 꼭 남성들한테만 있는 것도 아니고, 어, 간이 뭐 꼭, 어, 술, 담배를 하는 분한테만 더 뭐 간장약이 더 필요한 것도 아니고 그게 아니에요. 그래서, 어, 이제 저런 역할들을 가-, 상당히 하는 곳이 간이기 때문에 저는 보통 이제 부작용이 거의 없는, 뭐 간혹 가다간 있지만 거의 없죠. 거의 없고 상당히 도움과 어느 정도 효과를 줄 수 있는 간 항산화제인 밀크시슬 한 삼백오십 밀리그램 이상 적어도 요런 거를 이제 피로 회복에 이제 어떤 어려움을 겪으셔서 오시는 분들한테 이제 고함량 비타민 비 백 밀리그램과 함께 이렇게 권해드리는 것 중에 하나거든요. 그 제가 그 동영상 그 가, 어, 만, 그 간장약 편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 피부과, 이 성형외과 이런 데서 맞는 그 백옥 주사가 그 글루타치온이라고 했죠. 그게 몸에서 하는, 어, 몸에서 작용하는 강력한 항산화제인데, 이 밀크시슬 제제가 간에서 그거를 자체적으로 글루타치온을 생성해내는데 굉장히 좀 어느 정도 도움을 많이 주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간에서 이제 피로 회복에도 좀 더 도움을 될 수 있고, 그게 더 나아가서는 뭐 기미 주근깨 약간의 미백 효과까지도 어느 정도 살, 어느 정도 조금은 이제 도움을 줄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저는 이 간장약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가 굉장히 나이가 어리신 한 이십 대쯤의 여자분이셨는데, 어, 그분이 이제 개비스콘을 사가시면서 물어보셨던 건데, 저는 자주 속이 쓰려가지고 개비스콘 같은 제산제를 하루에 한 통, oh my god, 하루에 한 통을 거의 매일 먹는데 괜찮냐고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너무 걱정을 좀 많이 했던 기억이 나는데요. 그래서 요 질문을 여기에 넣었습니다. 일단 이 잦은 제산제 사용을 하면, 어, 이제 속이 쓰린 게 이제 위에 이제 산성 때문에 쓰린 건데, 그거를 눌러주기 위해서 이제 제산제를 사용을 하는 건데, 어, 이 제산제를 너무 만성적으로 많이 사용하면 위에 이제 산성도가 좀 많이 떨어지게 되, 되거든요. 근데 이 위에서 어느 정도의 산성을 유지하는 게 중요해요. 왜 그러냐면 위에서 또 산성도를 너무 잃게 되면은 얘네들이 이제 나쁜 세균을 죽이는 역할을 하는데 그거를 할 수 없게 되고, 그다음에 어느 정도의 산성이 유지가 돼야 몸에서 이제 칼슘을 좀 흡수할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지는데 그게 안 되니까 칼슘의 흡수율이 좀 낮아지고, 그게 이제 뼈의 약, 어, 약화 또는 악화를 유발하게 되고, 또 그 다음에 골다공증의 위험까지 가게 되겠죠. 그리고 또 위에서 어느 정도의 역할을 해줘야 되는데 그 산성도가 너무 떨어지게 되면은 위에서 그 역, 역할을 잘 하지 못하니까 이제 그 아래에 있는 뭐 장까지도 이제 과부하가 생기니까 거기에까지 이제 안 좋은 영향을 끼치게 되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제 쌓이게 되면 이제 막 피곤하고, 그다음에 위가 막 이제 불편하고 장도 불편하고, 그러다 보면 이제 이게 더 나아가서 만성 피로의 원인이 또 되기도 하죠. 그래서 이제 제가 말씀드렸던 게 저런 제산제나 소화제는 필요한 경우만 드셔야 되고 만성적으로 자주 드시는 건 좋지 않다고 말씀을 드렸었고요. 평소 생활에서 너무 짜고 너무 맵고 너무 달고 그런 자극적인 음식을 피하고 야식을 좀 피해야 되고, 그다음에 규칙적인 생활 패턴이 좀 필요하고 운동도 당연히 필요하죠. 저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런 증상이 좀 도움을 줄 수가 있는 게, 저는 두 가지를 그때 추천을 해드렸었는데, 어, 좋은 유산균하고 고순도 이제 고순도 함량을 가진 프로폴리스를 이제 그때 권해드렸었어요. 그때 저 앞에 있는 유산균 동영상 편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유산균은 이제 장 건강과 또 어느 정도의 소화 궤양과 또 염증에서도 약간의 어느 정도의 도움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유산균은 참 좋은 선택이 될 거라고 어, 생각을 하고요. 어느 정도 도움을 주는데, 또 거기에서 이제 천연, 천연적으로 항염증 작용을 하고 또 처-, 천연적으로 항생제 역할을 해갖고 헬리코박터균을 또 죽이는데 좀 낮춰주는데 도움을 줄 수 있는 그 순도 높은 프로폴리스를 이렇게 유산균과 함께 복용하면 어, 어느 정도는 조금 도움을 많이, 조금에서 또는 많이까지 도움을 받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해드려서 그렇게 말씀을 드렸던 기억이 나요. 그 다음에 그 또 다른 분이셨는데 어떤 분은 어디서 들으셨는지 이제 베타인 에이치씨엘 요걸 물어보시는데, 그분이 이제 생각하시는 거는 이제 너무 제산제 같은 거나 이제 위장약을 많이 먹으니까 이제 산성도가 위에서 떨어지니까 어느 정도의 산성을 좀 채워줘서 그걸 좀 밸런스를 맞춰야 되지 않느냐, 이런 논리로 이제 베타인 에이치씨엘을 좀 물어봤는데, 일단 전 반대를 해요. 왜냐하면 그게 그 원인 때문에 그런 건지, 아니면은 뭐 소염 진통제 같은 걸 너무 많이 드셔서 그런 건지, 아니면 생활 습관이 어, 어떤 게 문제가 있어서 그런 건지, 그게 원인이 너무 많거든요. 근데 어, 그거 하나만 가지고 그냥 딱 하나로 단정지어서 몸에 산성을 높여주는, 산성을 이렇게 몸에 넣어준다는 거는 그건 너무 좀, 어, 그 너무 단편 일률적으로 선택하시는 것 같아갖고 제가 만류를 했던 기억이 납니다. 왜냐하면 이제 산성이 나, 너무 낮아져도 문제지만 저것 때문에 산성이 또 그게, 어, 산성이 낮아져 갖고, 어, 속이 아픈 게 원인이 아닐 수도 있는 건데, 거기다가 산성을 넣어주면 또 그 부작용은 굉장히 심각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진짜 어디서 영상을 보신 건지 어떤 분한테 들은 건지 모르겠지만 그냥 어떤 전문가한테 상담 없이 또는 병원 가서 어떤 검사 없이 저런 거를 덜컥 이렇게 남의 얘기만 듣고 구입하시는 거는 어, 정말 조심해야 되고 또 신중하셔야 돼요. 또 왜냐하면은 저 제품을 저도 이제 미국에서 일을 할 때 봤던 제품인데, 미국 약사들조차 저 베타인 에이치씨엘이라는 제품을 섣불리 그렇게 권하지 않아요. 또 그런 무모한 용기가 있는 약사들도 그렇게 있지 않고요. 그러니까 그만큼 신중해야 되고 조심해야 되는 제품이니까 조금 주의를 기울이실 필요가 있어요. 어찌됐건 그래서 저렇게 속이 자주 쓰린 분들은 이제 고순도 프로폴리스랑 그다음에 좋은 항, 어, 그 유산균을 드시는 게 도움이 되고, 또 거기다가 일상생활에서 양배추 같은 걸 쪄갖고 즙을 만들어서 이렇게 드시면은 그것도 굉장히 도움이 많이 돼요. 근데 그것들보다 더 중요한 건 바른, 어, 규칙적인 식습관하고 너무 자극적이진, 자극적인 음식을 좀 피하시고 야식 피하고 운동을 하는 게 더 중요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예, 그러면 이제 본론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일단 저는 아침에 일어나면은 바로 일어나자마자 공복에, 어, 물 한 잔과 함께 냉장고, 냉장고 보관용으로 만들어진 유산균을 한 캡슐 먹어요. 어, 왜냐하면은 제가 저 제품, 저 유산균을 먹는 이유가 장 건강에 도움이 될 수 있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건강한 배변 활동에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또 면역력 상승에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또 장의 내부에서 해독작용에 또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또 어느 정도 유산균이 어, 그 몇몇 논문들에서 보면 비만세포라는 걸 좀 눌러주는, 어, 제어해주는, 어, 도, 제어해주는데 좀 도움이 된다는 거를 발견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그 저걸 완전히 뭐 믿는 건 아니지만 어느 정도 체중 조절에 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해서 저는 아침에 일어나면 반드시 공복에 물 한 잔과 함께 이제 유산균을 먹는 편입니다. 그 다음에 비타민 C는, C도 이제 아침에 먹는데 저는 하루 토탈 육천 밀리그램을 먹어요. 그 중에 천 밀리그램짜리를 아침에 두 개, 점심에 두 개, 저녁에 두 개 이렇게 먹거든요. 그래서 어, 이제 일단 아침에는 천 밀리그램짜리 두 개를 먹죠. 근데 제가 아침에 먹을 때도 있고 안 먹을 때도 있는데 그냥 비타민 C를 먹었더니 좀 위장장애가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공복에도 위장장애가 일어나는 거, 일어나는, 공복에도 위장장애가 일어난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저는 중성 비타민 C를 아침 식전 또는 아침 식후에 자유롭게 선택해서 먹거든요. 중성 비타민 C는 정말 위장장애가 또 실제로 없었고요. 비타민 C를 이제 먹는 이유는 이제 항산화 작용을 기대를 해서 혈관 청소에 좀 도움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제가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혈관 청소가 되면 이제 혈액이 원활하게 잘 돌게 해서 어, 손발 저림이나 이제 심, 심장 관련 질환이나 만성 피로에 어느 정도 도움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서 비타민 C를 저렇게 꾸준하게 챙겨 먹고 있고요. 그다음에 비타민 C를 또 먹는 또 다른 이유는 이제 이 비타민 C가 철분 흡수율을 좀 높여주거든요. 그래서 철분 흡수율에도 좀 도움을 받고 싶어서 저렇게 비타민 C를 먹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제품이 이제 왼쪽에 있는 게 이제 제가 먹는 공복에 일어나서 먹는 아침 식전에 일어나자마자 먹는 유산균인데, 요거는 냉장 보관용으로 나온 거예요. 요거는 뭐 실질적으로는 균수는 어 삼백억이 넘는다고 하는데, 어찌됐건 왼쪽에 보면 저기는 한 캡슐당 어 일일 섭취량당 함량, 뭐 열량 영 칼로리에서 프로바이오틱스가 어 백억 colony forming unit 저렇게 나와 있는데, 실제로 회사에서 안내해 준 거를 보면은 저건 삼백억이 넘는다고 하더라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오른쪽에 있는 게 이제 비타민 C인데요. 어, 저것도 맨 아래 보면 비타민 C 천 밀리그램 이렇게 나와 있죠. 그리고 저건 중성 비타민 C여갖고 위장장애가 없어서 저는 공복에도 먹고 뭐 식후에도 먹는데, 어, 토탈 여섯 개를 먹어요. 한마디 육천이죠. 그거는 이제 요렇게 담겨져 있는데요. 요렇게 돼 있고 하얗게 요런 모양으로 돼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저는 두 개, 두 개, 두 개에서 하루에 여섯 개를 먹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아침에 또 더 제가 먹는 게 이제 아침 식사 후에 이제 먹는 건데요. 저 비타민 B 백 밀리그램을 먹는데 저거는 아침 식사 후 즉시 먹어요. 왜냐면은 비타민 B는 공복에 먹으면 또 혹시 있을 위장 장애가 있으니까 그거 방지차에서도 아침 식사 후 바로 먹고, 만약에 이제 아침 식사를 안 하게 될 경우에는 점심 식사 후에 먹은, 먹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아침 식사, 식사 후에 바로 드시는 게 또 흡수율도 좀 좋아질 수 있다고 생각을 해서 비타민 B를 저렇게 식사 후에, 아침 식사를 하는 경우 아침 식사 후에 즉시 먹어요. 그래서 비타민 B를 제가 볼 때는 비타민 B 백 밀리그램을 어, 주의, 주의 깊게 보는데, 저는 특히 비타민 비 십이는 적어도 뭐 아주 적어도 오십 마이크로그램, 가능하면 백 마이크로그램 들어있는 그런 제품을 선택하곤 해요. 그래서 저 비타민 B 백 밀리그램을 통해서 저는 피곤함에 좀 도움을 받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구내염, 뭐 신경통, 또 하루 활력을 위한 에너지를 위해서도 어느 정도 도움을 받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해서 비타민 B를 먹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또 사실은 술을 좀 좋아해갖고 술을 좀 가끔 마시기 때문에, 어, 비타민 B가 술로 인해서 이제 좀 결핍되는 거를 방지하기 위해서도 비타민 B를 먹는 편입니다. 왜냐면 아주 흔한 케이스는 아니지만 제가 그 만성피로 편에서 설명해 드렸지만 너무 술을 자주 먹는데, 물론 전 자주까지는 아니에요. 근데 술을 먹는데, 어, 먹다 보면 이 비타민 B가 결핍이 많이 되면 어떤 치매 증상과 비슷한 그런 증상이 가-, 아주 가끔 일어날 수 있다고 해서 저는 그거의 예방차에서도 비타민 B를 꼬박꼬박 챙겨 먹는 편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비타민 C를 제가 아까 고함량으로 먹는다고 했죠. 하루에 육천 밀리그램. 근데 이제 비타민 C를 이제 많이 먹다 보면 또 비타민 B가 약간 결핍이 일어날 수 있어서 그 비타민 B의 결핍을 또 방지하기 위해서도 그렇게 비타민 B를 저는, 저는 따로 이렇게 챙겨서 먹는 편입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는 이제 제가 또 아침에 먹는 게 식사 후에 바로 먹는 게, 어, 마그네슘인데요. 요거의 토탈 제가 섭취량 한 삼백 밀리그램에서 삼백오십 밀리그램 또, 또는 그 이상인데, 이렇게 마그네슘을 아침에 한 개, 저녁 한 개로 나눠 갖고 하루에 삼백 밀리그램에서 한 삼백오십 밀리그램, 저것도 아침 식사 후 즉시 먹어요. 저거를 이제 먹는 이유는 마그네슘을 통해서 이제 천, 어, 어떤 천연 항, 항우울제라고 하기 때문에 그거에 좀 도움을 받기 위해서고요. 또 두통 예방에도 좀 도움을 준다고 해서 먹고 있고, 또 마그네슘이 만성염증 예방과 개선에도 좀 도움이 된다고 해서 먹고 있고요. 그다음에 마그네슘은 당뇨 환자한테도 좀 필요하죠. 왜냐하면 저게 인슐린 저항성 개선을 통해서 당뇨 예방에도 좀 도움을 줄 수가 있거든요. 물론 전 당뇨는 없지만 예방차에서 먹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또 마그네슘은 또 비타민 D, B 아니고요. D, D 흡수율을 높여서 뼈의 건강에도 좀 많이 도움을 주는 편이고요. 또 이제 비타민, 아, 저 마그네슘은 혈관을 좀 유연하게 만들어줘 갖고 원활한 혈액순환에 좀 도움을 주거든요. 그래서 그런 이점을 통해서 뭐 고지혈증 예방 또는 개선을 생각을 해서 어, 마그네슘을 섭취하고 있고요. 또 마그네슘은 혈압 조절에도 꽤 도움을 주기 때문에 어, 그런 차원에서도 또 먹고 있습니다. 고혈압 뭐 예방 개선에서도 좀 기대를 하는 바가 있는 거고요. 또 마그네슘이 또 남성한테도 필요하다고 해서 저는 마그네슘을 이렇게 챙겨 먹는 편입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요거는 이제 비타민 B 백 밀리그램에 대한 건데요. 이제 왼쪽을 보면 저기 이렇게 벤포티아민 백 밀리그램, 제가 보는 게 이제 시아노코발라민이라고 했죠. 그래서 시아노코발라민 저렇게 백 마이크로그램 또는 백 밀리그램 저렇게 써 있고, 그래서 저는 저런 제품들을 보고, 어, 섭취하려고 하고요. 그다음에 오른쪽에 있는 건 또 다른 제품인데 저것도 벤포티아민 백 밀리그램, 뭐 피리독시산염 백 밀리그램, 시아노코발라민도 백 마이크로그램 있고, 저거는 장점이 오른쪽 거는 비타민 D도 천 아이유가 있네요. 왼쪽 거는 사백 아이유인데 어찌됐건 저는 저런 거를 먹고, 또 여기 안에도 어느 조금이나마 마그네슘이 있기 때문에 저는 저런 거를 좀 챙겨 먹는 편입니다. 그래서 이제 요거는 마그네슘인데요. 두 번째 줄에 보면 산화 마그네슘이죠. 그러니까 마그네슘으로서 백오십 점 칠팔 밀리그램이고 저게 한 캡슐 중이니까 제가 먹는 게 이제 삼백이 좀 넘는 거죠. 그리고 여기 비타민 B에도 맨 밑에 보면은 여기 마그네슘 여기 있죠. 여기 있으니까 어느 정도 마그네슘을 더 섭취하니까 한 삼백오십 정도 저는 섭취하는 거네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거는 이렇게 요런 모양으로 좀 생겼고요. 마그네슘이 요런 모양으로 생겼고, 그 다음에 비타민 B는 어, 보통 요런 모양으로 생겨갖고 이렇게 지금 먹고 있습니다. 근데 저 지금 아직 안 먹었거든요. 그래서 하나 지금 먹으려고요. 아침에 유산균은 먹었는데 아직 요걸 안 먹어갖고, 요거랑 그 다음에 요거 아침에 제가 먹는 마그네슘, 비타민 B, 그 다음에 비타민 C, 요거 두 개죠. 요거를 안 먹어서 지금 먹으려고. 잠깐만.
자, 영상을 이제 다음 거가 점심 타임 건데 여기서 한번 끊고 점심 거 계속 이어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